안녕하십니까. 장애인생활신문 미디어생활 10월 첫째 주 주간 뉴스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국회가 9월 26일 본회의에서 정부조직법 개정안을 통과시켰습니다. 이번 개정안은 검찰청을 폐지하고 새롭게 공소청과 중대범죄수사청을 신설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또한 기획재정부는 재정경제부와 기획예산처로 분리됩니다. 여성가족부는 성평등가족부로, 환경부는 기후에너지환경부로 각각 명칭이 변경되며 기능도 재조정됩니다. 정부는 이번 개편을 통해 부처의 전문성을 강화하고 AI, 기후위기 등 행정환경 변화에 능동적으로 대응하겠다는 방침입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국가통계연구원이 발표한 아동 청소년의 삶의 질 2025 보고서에 따르면 아동 청소년의 빈곤율은 8.6%로 감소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신건강과 안전지표는 악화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스트레스를 느끼는 청소년은 10명 중 4명 이상, 자살률은 최근 12세에서 14세 연령에서 급증했고 불안장애 경험률은 여학생의 경우 18%에 달했습니다. 또래 폭력, 특히 사이버 폭력도 증가하는 추세이며 아동학대 역시 여전히 수만 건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경제 지원뿐 아니라 정신건강 서비스, 폭력 예방, 문화, 여가권 확대 등 다차원적인 정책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인천시가 2026년 외로움 전담 부서인 외로움국을 신설합니다. 이는 증가하는 1인 가구와 고립 문제에 대응하기 위한 것으로 청년과 고령층 대상의 맞춤형 지원 정책이 강화될 예정입니다. 올해부터는 외로움 TF가 운영 중이며 내년부터 정식 정책이 본격 추진됩니다. 또한 외로움 지원 플랫폼을 구축해 상담, 일자리 연계, 문화 프로그램 등 생활 밀착형 서비스도 제공됩니다. 특히 자살 고위험군을 위한 생명을 온 사업과 생명존중 안심마을 확대 등 자살 예방 정책도 강화될 계획입니다. 인천시는 누구나 도움받을 수 있는 체계를 갖춰 외로움 없는 도시를 만들겠다는 방침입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인천시는 출산가정을 위한 대출 이자 지원 사업인 아이플러스 집드림 1.0의 신청 기간을 10월 31일까지 연장했습니다. 이는 국가정보자원관리원 전산실 화재와 추석 연휴로 인해 민원 서류 발급이 지연되면서 시민들의 신청 편의 보장을 위해 결정된 조치입니다. 대상은 2025년 이후 출생 자녀가 있는 주택담보대출 가구로 연간 최대 300만 원의 이자를 지원합니다. 소득, 주택 조건 등을 충족해야 하며 인천주거포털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장애인생활신문 미디어생활 편집국에서 전해드렸습니다.